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라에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여러분은 어떠한 고난 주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네, 오늘 또 이제 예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자가, 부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내 안에 있는 사람은 전도캠프 일생을 살 수 있죠. 우리의 삶의 목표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인 삶이 전도캠프 일생입니다. 네, 우리가 당장 안 될지라도 괜찮습니다. 안 되면 그것이 내가 이제부터는 다시 시작해서 지금 또 받은 말씀 가지고 성경을 읽고 그 받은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것이 여러분의 삶의 패턴이 되는 그런 우리 유라에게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 예. 새로운 아이디가 보이네요. 언약님이 누구신지 실명으로 안 하셔가지고 누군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혹시 또 저기다가 실명을 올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안 나오지? 아, 또 잠시만요. 이게 링크가 조금 이제 제가 생겼는데, 어허, 오, 됐다. 오, 다행이다. 아, 네. 아, 순천의 <laughs> 박성재 권사님이시구나. 아, 예, 환영합니다. 네. 또 같이, 네, 순천에서도 같이 성경 읽기 해주시면은, 네, 좋겠네요. 아, 예. 아, 다행히 이게 화면이 좀 튕긴 줄 알았는데, 안 튕겨서 그냥 제 얼굴 조그맣게 나오는 거는 여러분 괜찮으시죠? 이대로 그냥 읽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4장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다섯 남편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인 줄 앎이라 하였더라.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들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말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자, 요한복음 4장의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는 것에 대해서 지금 논란이 있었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것을 사람들이 이렇게 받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와서 세례를 준다 하니까 거기 사람들이 막 많이 몰려가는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이제 요한의 제자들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요한은 나는 쇠하고 그는 흥하여야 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세례를 베푸시는 게 요한보다 많다라는 그 소문을 바리새인들이 들었다라는 것을 아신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또한 세력을 얻을까봐 경계를 할 것이다 라는 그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피하십니다. 유대를 떠나가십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요 세례는 예수님이 물세례를 베푼 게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기서 이제 세례를 베풀었는데 그것이 이제 와전이 된 것이고 예수님은 물세례가 아니고 성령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죠. 그러니까 그 세례는 이제 잘못된 전달된 소식이다. 근데 이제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는데 그 갈릴리로 가는 길에 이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십니다.
원래 그 당시에는 사마리아를 부정하게 여겼어요. 앗수르 침략을 당한 이후에 이 앗수르 사람들이 저 유대인의 피를 혼탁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방인들을 저 땅에다가 계속 집어넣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유대인이 저 이방인들과 강제로 결혼하게 만들어서 이제 저 사마리아 지역 같은 경우는 순수한 혈통을 가진 유대인들이 아니고 이방 사람들과 피가 섞인 그런 이제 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저 사마리아 지역을 굉장히 업신여기고 더럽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들과 아예 그냥 상종도 하지 않았죠. 심지어는 여행을 갈 때 그냥 가면은 사마리아 통과해서 이렇게 가면 되는데 글로 안 가고 여기에 사마리아가 있으면 이렇게 돌아서 갔습니다. 그럴 정도로 사마리아에 대한 이제 피하는 그런 이제 성향이 강했는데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가로질러서 가신 거죠. 그때 이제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동네를 이뤘는데 그 동네는 야곱의 유물이 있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길을 가다가 이제 피곤하셔가지고 좀 쉬어야겠다 하고 그때가 이제 해가 쨍쨍한 정오 때였어요. 그러니까 너무 해가 쨍쨍하기 때문에 아, 더 이상 좀 못 걷겠다. 그늘에서 좀 쉬자 하고 이제 우물가에서 이제 쉬려고 쫙 앉으신 거예요. 근데 그 정오에 해가 쨍쨍 내리칠 때 사마리아의 여자 한 사람이 우물에 물을 기르러 옵니다. 왜냐하면 너무 더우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조차도 이 시간에는 우물에 물을 뜨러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과 마주치지 않기 위해서 이 사마리아 여자는 저 쨍쨍한 시간에 물을 뜨러 왔는데 예수님께서 자기한테, 그러니까 유대인이 자기한테 물 좀 주세요. 또 처자여 물 좀 주시오 이렇게 했겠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미 사마리아 그 지역 안으로 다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옆에 있는 제자들이 없었고 오히려 예수님이 저 사마리아 여인과 1대1 팀사역의 그런 기회를 가진 거죠. 그런데 사마리아 여자가 아니 어떻게 당신이 나는 사마리아 여자한테 물을 달라고 이야기합니까? 아예 그냥 유대인은 상종조차 하지 않잖아요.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이 뭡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하신 게 선물이죠. 그리고 너한테 지금 물 달라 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면, 너한테 지금 물 달라 하는 사람이 너희가 그토록 기다려온 메시아인 것을 알면은 너는 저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하지 않았겠느냐. 그러면은 그 메시아가 내가 너에게 생명의 물, 생명의 생수를 너에게 주지 않았겠느냐. 그러니까 여자는 당신은 지금 두레박도 없고 그런데 어떻게 생수를 기를 수 있겠습니까? 물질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이 야곱의 우물. 그러니까 본인 그 딴에는 이 지역 사람들에게는 야곱의 우물이 굉장히 이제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야곱의 후손이다, 우리는. 우리도 물론 피가 섞였지만 우리도 이스라엘 민족이다. 당신이 그 야곱보다 더 큰 사람이냐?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우리가 물을 마시면 물 한 번 먹고 마신다고 해서 모든 갈증이 평생 동안 해소되는 건 아니죠. 해결되는 건 아니죠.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세상의 돈과 명예와 지식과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계속해서 목마를 수밖에 없고 계속해서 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가 마시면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이 이제 완전히 해소가 되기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이제는 갈급하지 않는 거죠. 나의 갈급함이 완전히 해소가 되기 때문에 그 속에서 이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의 샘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그 여자는 그러면은 저한테 주세요. 저도 이제 다시는 목 안 말라가지고 여기 물 들어오기 싫어요. 귀찮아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저 이 여자가 지금 이해하는 거는 아, 저 물을 마시면 나는 다시 이 물 마시러 안 나와도 되는구나. 그 생각을 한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아무도 모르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외부에서 온 사람이 어떻게 알 수 없는 일이잖아요. 네 남편을 불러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가장 치부죠. 가장 이제 숨기고 싶었던 그런 일인 거죠. 그러니까 여자가 저는 남편이 없는데요. 지금 동거남은 있어도 남편은 없는데요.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그 전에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그러니까 남편이 죽고 또 다른 남편을 만나고 혹은 이혼하고 다른 남편을 만나고 해서 5명이나 되는 남편을 보내고 지금 이제 6번째 되는 남편은 결혼하지 않고 그냥 동거만 하고 있는 그런 이제 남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래. 말이 맞아. 네 말이 맞아. 난 남편이 없어. 참 진실되는구나. 그러니까 여자가 진짜 어떻게 이 사실을 알지? 당신이 진짜 선지자가 맞네요. 하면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 사마리아인들은 그곳에 있는 성스러운 산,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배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려야지. 그러니까 율법적으로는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는 게 맞죠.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워낙 이제 기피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본인들이 자기들끼리 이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너희가 사마리아 사람이라서 예루살렘에 못 들어가는 거, 산에서 예배하는 거 다 상관없이 예루살렘이나 산이나 이런 거랑 상관없이 너희는 참 예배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가 올 것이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진짜 예배를 회복할 그때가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너희는 유상의 것도 섞여가지고 막 이방인의 것이 막 섞였잖아요, 이 민족에. 그러니까 잡다한 것 섞인 것을 예배를 드리고 우리는 오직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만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지금 이 구원은 유대인에게서 난다. 그러니까 유대인만 구원받는다는 것이 아니고 유대인의 핏줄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모든 구원이 난다. 그런데 이 예배는 무슨 예배냐면 참되게 예배하는 거. 그러니까 너네가 말하는 풍습이나 율법, 규례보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참 예배다.
너의 영, 혼, 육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진실로 드리는 그 예배가 진짜 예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메시아라는 분이 오실 거라는 거, 그분이 오시면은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거 나도 들어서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말하는 그 메시아, 그가 나야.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제자들이 이제 마을 안으로 먹을 걸 사러 들어갔던 제자들이 돌아왔습니다. 근데 와가지고 사마리아 여자 그 이야기하는 거, 원래 유대인들은 말로 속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왜 이야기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원래는 다들 피하는 그것을 알고 있지만 예수님은 차별이 없는 분, 예수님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제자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속으로는 예수님이 왜 저 사마리아 여인과 이야기하고 있지? 라고 생각은 할지언정 가서 예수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때 여자가 자기가 이 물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목적은 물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다 내팽개치고 더 정말 중요한 사실, 가장 중요한 이 복음, 생명을 깨달았기 때문에 당장 동네로 뛰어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아니, 나의 비밀, 내가 행한 모든 일들을 저 사람이 이야기하더라. 이 사람 진짜 선지자인가 보다. 이 사람 그리스도인가 보다. 막 이렇게 이제 소리를 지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서 그 소식을 듣고 나와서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때 제자들이 이제 먹을 걸 사가지고 와서 예수님 좀 드세요라고 하니까 나한테는 양식이 있어. 근데 예수님이 분명히 먹을 게 없어가지고 우리가 사러 들어갔는데 누가 혹시 저 여인이 갖다 줬나? 누가 갖다 줬나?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양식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 뜻대로 내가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그 일을 지금 하고 계셨던 거죠. 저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 전도 선교를 하고 계셨던 거죠. 그 일을 할 때 나는 영적으로 나의 이 굶주림과 그 갈증이 채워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육의 양식만 채우는 것이 아니고 영의 양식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확인하고 그 뜻을 이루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영의 양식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넉 달이 지나면 이제 추수 때가 온 거죠. 추수 때가 와가지고 아, 이제는 곡식이 다 익었으니까 추수해야겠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아니야, 얘들아, 지금 저기를 봐. 저 영혼들을 봐. 저 영혼들은 이미 다 익었어. 저 영혼들은 구원을 얻기로 작정되어 있어. 지금이 추수할 때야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저 추수를 하는 자, 거두는 자, 그러니까 제자들이죠. 너희 제자들은 이미 받았어. 아까도 제가 설교할 때 말씀드렸죠. 이미 우리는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을 이미 받았어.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일을 해야 됩니다. 이미 받았기 때문에, 이미 생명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해야 돼요. 그런 것처럼 너희 제자들, 너희 이미 받았잖아. 이미 생명의 축복 받았잖아. 이제는 거두어라.
그러면 뿌리는 자인 그리스도께서 거두는 자인 너희와 함께 즐거워할 거다. 함께 생명이 살아나는 것에 대해서 기뻐할 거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심고 누군가는 거두잖아. 여기서는 그리스도가 심고 제자들이 거두는 그림이었지만 사실 우리가 전도 현장에 나가보면 이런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우리가 가서 구원의 길을 전했는데 영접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는 내가 개떡같이 전했는데도 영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누군가 전한 그 뿌린 그 씨앗이 지금의 시간표가 돼가지고 이렇게 이루어진 것이고요. 지금 내가 뿌린 씨앗이 지금의 시간표가 아니어서 영접하지 않고 거두지 못할지라도 이 씨앗이 언젠가 열매를 맺을 때 누군가는 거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네가 씨를 뿌리고 밭을 일구어서 노력하지 않았지만 이미 내가 다 씨앗을 뿌려놓고 준비해놓은 그곳에 너네를 보내놨으니까 너네는 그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지금 내가 알 수 없는 그 시간표가 이미 임했으니까 너네는 가라. 누군가는 노력을 할 것이고 그 노력한 것에 우리가 거기에 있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도 캠프 현장에 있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하고 내가 뭔가를 누리고 내가 뭔가를 이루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반드시 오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있기만 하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체험된다라는 것. 여러분이 그걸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여자의 하는 이야기를 듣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막 믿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여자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 어디 가시지 말고 여기서 우리와 함께 같이 계세요 하고 이틀 동안 그 고을에서 계십니다. 그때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이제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제는 너가 전달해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을 내가 직접 듣고 스스로 내가 그 복음을 듣고 내 안에 믿음이 생겼어. 진짜로 이분은 이 세상에 참 메시아요 참 구주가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틀이 지나고 나서 사마리아 땅을 떠나서 이제 갈릴리로 가신 거죠. 유대를 지나서 사마리아를 관통해서 이제 갈릴리로 가신 거죠. 그런데 갈릴리는 이제 예수님이 이제 자라신 곳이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자라는 모습을 기저귀도 갈아주고 어렸을 때부터 같이 목욕도 하고 같이 이렇게 너 자빠지면은 약도 발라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다 보아온 육신의 눈으로 보는 저 고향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을 하고 높이 경배를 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갈릴리에서 이제 도착을 했는데 갈릴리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서 그 절기 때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적, 그 표적을 보여주시는 걸 보고 아, 저분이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구나라는 그 사실을 그제서야 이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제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던 가나에 다시 갑니다. 그곳에 가는데 거기에 이제 왕의 신하가 와요. 근데 왕의 신하는 거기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요 갈릴리에서 34km 떨어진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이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셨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 자기 아들이 지금 죽기 직전이니까 어떻게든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처음에는 야, 너네는 뭐 그런 기적만 바라냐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들의 정말 실태를 꼬집은 거죠. 그런데 이 지금 신하는 정말 간절하게 지금 내 아이들이 죽게 생겼으니까 예수님이 오시면 살 수 있어요. 제발 우리 아들 죽기 전에 제발 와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간절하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의 간절한 믿음을 보시고 가라, 살아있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치유하시고 그 사람은 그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믿고 간 거예요. 믿음으로 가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가는 길에 이제 오던 사람들이, 이 하인들이 이제 왔겠죠. 왕의 신하시여, 당신의 아들이 살아났어요. 막 이야기를 이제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언제였냐면 예수님께서 네 아이가 나았다라고 말하는 그 시간에 이미 치유받았다라는 그 사실을 깨닫고 그와 그 온 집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은 루디아도 루디아와 온 집이 구원을 받았고요. 간수장도 간수장과 그의 온 집이 구원을 받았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로다. 말씀이 있죠. 우리는 우리가 말씀을 받고 말씀을 믿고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집안이 예수를 믿는 그런 이제 기적이 여러분 안에 있기 바랍니다. 네, 우리 짝믿음 가족들 참 많으시죠? 말씀의 시간표가 우리가 한 노력이 우리에게서 거두어지는 것이 아니고 언젠간 거두어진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라고, 내가 이 정확한 말씀 듣고 읽고 묵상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반드시 응답하시는 의미를 여러분이 믿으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저 사마리아 여인을 살린 것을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저 사마리아 여인은 아무도 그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요. 아무도 그 사마리아 남들 다 꺼려하는 그곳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저 유대인들이 내 주변에, 내 아는 사람, 내 친한 사람, 우리끼리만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저 이방인, 특히 남들이 다 꺼려하는 사마리아, 우리에게 있어서는 원수죠. 원수도 살린 것처럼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말씀의 힘이 우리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 말씀 따라서 정말 말씀을 내가 듣고 믿고 순종하여서 내 친구들 중에 우리 회사에서 우리 가정에서 누군가 정말 이 예수를 믿지 않고 나를 미워하고 내가 정말 대하기 힘든 사람일지라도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현장에 나갔을 때 그곳에 생명운동이 일어나서 학생들은 학업을, 직장인들은 직장에서, 산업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말씀 운동에 증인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이유 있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요즘 며칠 계속 이제 머리가 아팠는데 정말 우리가 건강해야 됩니다. 제가 아프고 나니까 진짜 말씀 읽기가 힘들더라고요. 진짜 사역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일하는 것만으로도 빡세거든요. 그런데 내가 일도 하고 복음도 전하고 해야 되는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유 있는 체력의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빛의 경제의 응답을 주사 내게 맡겨주신 모든 영혼들, 우리 현장에 있는 이들, 사마리아 사람 원수까지도 살릴 수 있는 경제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이 모든 일을 함께 만나서 같이 성경 읽고 같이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든 새생명 전교인이 인력의 축복, 만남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현장에 사마리아 사람처럼 정말 이 복음을 들어보지 못하는 정말 사람들이 원수를 여기고 힘들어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어떤 편견도 가지지 않고 그 어떠한 내 개인의 생각도 가지지 않고 정말 이 생명 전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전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현장에 나갔을 때 그곳에서 내게 예비하신 만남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그곳에 말씀의 힘을 가지고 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정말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의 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건강과 체력 가지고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빛의 경제의 응답을 주사 우리 산업인들, 청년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정말 죽어가는 사람들을 마음껏 살리고도 남을 수 있는 하나님 경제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성경 읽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우리 전 교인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어서 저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모든 사람을 살리는 전도캠프 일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주시고 성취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받은 말씀 가지고 내게 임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가지고 저 고난 주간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계속해서 누리면서 나의 현장에 언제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현장에 문을 열어주셨을 때 가서 복음 전하게 하시고, 때로는 내가 뿌린 씨앗이 지금 당장 결실로 맺어 내려오지 않을지라도 계속해서 우리가 포기 않고 현장을 향해서 기도하며 또 특히 여러분의 가정 복음화, 가문 복음화 이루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럼 내일 또 만나서 함께 성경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녕.